황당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황교안이 단식을 끝내자마자 자유한국당 당직자들 전원에게서 사퇴를 받아냈었죠. 쇄신을 하려면 황교안이 사퇴하던가 아예 자유한국당을 해체해야지 당직자 사표 가지고 쇄신이 되겠나 싶었는데 혹시나가 역시나 그 나물의 그 밥이었습니다. 사무총장의 박완수 의원, 전략기획부총장의 송언석 의원, 비서실장엔 김명연 의원 등을 임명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기가 막힙니다. 먼저 당의 실권자라고 할 수 있는 박완수 신임 사무총장은 이천십 년 지방선거 때 금품을 수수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웃긴 건 검찰은 박완수를 무혐의 처리했는데요. 건네받은 돈이 선거자금으로 쓰인 건 맞지만 직접 받지는 않았기 때문에 무혐의라는 겁니다. 이 검세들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박완수는 창원시장 재임 시절 친일시를 쓴 이원수라는 친일파를 기념하는 사업에 혈세 이억 원을 지원해줬습니다. 새 사무총장도 토착왜구네요. 다음으로 황교안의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김명연 의원은 십구 대 국회 때부터 동서를 연봉 팔천만 원에 달하는 사급 보좌관으로 채용해 친인척 채용 비리를 저지른 사람입니다. 황교안 씨, 친인척 채용 비리를 저지르면 공천에서 배제하겠다고 공언한 거 설마 잊으신 건 아니시죠? 게다가 김명연 의원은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천십이 년 십억 원이던 재산이 이천십오 년 십구억 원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알고 보니 사급 보좌관으로 채용한 동서 보좌관이 부동산 중개업자 출신이었다네요. 부동산 중개업자가 국회 일에 전문성이 있을 것 같지 않다만 투기하러 들어온 건가요? 그 밖에도 신임 전략기획부총장 송언석 의원은 자기가 소유한 사 층 상가 건물 앞을 개발하겠다고 철도역 확장, 구도심 활성화 사업, 철도 사업을 추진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황교안 씨가 기억력이 가물가물해 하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투기꾼을 당 요직에 앉히고 토착왜구 소리를 듣는 마당에 친일 행위자를 사무총장으로 임명하고 공천 배제하겠다던 채용 비리 연루자를 비서실장으로 앉히죠. 황교안 씨 자꾸 이러니까 청년들이 자유한국당 규탄하고 민심이 험악해지지 않습니까? 아무리 용 써봐야 헛발질만 계속하는데 그냥 자유한국당 해체시키고 구속되기 전까지 여생을 편안하게 있다 깜빵 가세요. 오늘 황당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간 사람아, 황당한 사람아, 제발 이제 그만 사라져 주쇼 주쇼 주쇼. 흔적도 없이.